요한복음 육 장 구 절과 십 절입니다. 주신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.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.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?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함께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오천 명쯤 되더라. 아멘. 우리가 살아보면요, 받을 때가 있고 줄 때가 있습니다. 어릴 때는 우리는 늘 받고 살아갑니다. 부모님이 주시는 관심과 사랑과 모든 혜택을 우리가 잘 받으면서 살아가는 것이죠. 그럴 때는 잘 받아야, 더 좋은 것을 받아야 행복하다, 그렇게 생각합니다. 받아야 되는데 못 받게 되면 실망하고 그 때문에 힘들어하지요. 근데 시간이 지나고 이제 나이가 되면 줄 때가 되어집니다. 그래서 이제 나이가 돼서 연애를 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퍼주기 시작합니다. 막 퍼주는데도 아깝지 않습니다. 더 주고 싶어서 안달이 나고, 그렇게 해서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주는 게 이렇게 기쁨이 된다는 것을 깨달아갑니다. 그러다가 결혼을 하지요. 그러고 나면 이제 줄 사람들이 더 많이 생겨납니다. 그 이전에는 한 사람은 잘 줬으면 됐는데 좀 있으니 자녀들이 생깁니다. 그 자녀들이 생기는데 이 자녀들에게 막 주고 싶어서 난립니다. 아, 뭐 해주는 것도 없는데 그냥 막 주려고 그럽니다. 그래서 막 주다 보면 주는 것이 행복이다. 내가 왜 사느냐? 내가 우리가 흔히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? 토끼 같은 마누라와, 아, 여우 같은 마누라와 토끼 같은 자식들 위해서 내가 그렇게 고생한다. 고생하는 게 아깝지 않는 거죠. 그러면서 우리는 주는 것에 대한 기쁨을 누리기 시작하고요. 그러다 보니까 또 예전에는 부모님께 받았는데 이제 부모님께 돌려드려야 되고, 또 이것이 점점 커져가다 보니 아, 내가 돌봐야 할, 내가 주어서 함께 살아야 할 사람들이 참 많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. 그래서 우리가 점점 이 주는 것이 기쁨이 되어지면요, 그 삶이 품이 있어지고 더 훌륭해지고 삶의 진정한 기쁨과 평화를 누리게 되는 걸 우리가 경험합니다. 또 나이가 들어서 우리가 한 가지 더 볼 수 있는 게요, 난 안 줄래. 그럼 꽁꽁 자기한테 감춰놓거나 어떻게 하면 내가 더 많이 가질까, 거기에만 고민해서 자꾸 가지려고 하는 것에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면 그런 삶만큼 비참하고 추잡하고 초라한 것이 없다는 것을 또 알게 되어집니다. 그래서 훌륭하게 되어지는 것은 우리가 가진 것을 서로 잘 나누어 갈 때 있는데 쉽지가 않은 것이죠. 여러분, 예수님께서 이제 광야에 계실 때 수많은 사람들이 왔습니다. 예수님 말씀이 얼마나 좋았는지 듣다 듣다 보니까 사흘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했습니다. 배가 고프니까 이제 큰일 납니다. 여기는 이제 광야라. 이거 잘못하면 굶어 죽을 수 있는 사람도 생기지 않습니까? 제자들에게 말합니다. 너희 가진 것을 가져와서 저 사람들에게 주어라. 아니, 예수님, 저기 있는 사람들 얼마나 그 수가 많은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 다 털어도 안 됩니다. 불가능합니다. 근데 예수님께서 너희 가지고 있는 걸 가져오라 그럽니다. 근데 아무도 낼 생각을 안 합니다. 여러분, 그런데 조그마한 꼬맹이가 저 도시락이 있습니다 하고 가져왔는데 보니까 보리떡 다섯 개와 그 물고기 조그마한 말라 비틀어진 두 마리가 있습니다. 근데 사실 여러분, 이 꼬맹이가 도시락을 가져왔는데 다른 사람 안 가져왔겠습니까? 더 좋은 도시락도 있을 겁니다. 하지만 그 사람들은 남먹어야 하고 감추어뒀고, 근데 이 아이는 그걸 가져왔습니다. 그리고 이것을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들 앉으라 그렇게 하시고 축복하시고 그리고 이것을 나누어 주니까 무려 거기 있는 오천 명의 무리가 배불리 먹고 열두 광줄이나 남았습니다. 여러분, 그 일이 다 끝나고 난 뒤에요, 사람들마다 야, 예수님이 정말 대단하다. 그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로 이 수많은 사람들을 정말 먹이시는 이 기적 얼마나 놀라우냐. 내가 그 기적을 먹었다. 그러면서 사람들은 기뻐하고 또 이야기하며 나갈 겁니다. 근데 여러분, 일이 마치고 난 뒤에 가장 기뻐한 사람이 누구겠습니까? 예? 바로 그 아이죠. 제 도시락 여기 있습니다 하고 꺼내온 아이. 이런 일이 일어날 걸 생각도 못했을 겁니다. 아마 그 아이는 예수님이라도 배를 채우십시오. 저는 좀 굶어도 됩니다. 혹 그런 마음으로 가져왔지 않겠습니까? 근데 예수님은 그것을 가지고 거기 있는 오병이어로 수천 명을 먹이는 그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고, 그 기적의 단서가 누구예요? 그 아이의 헌신입니다. 그 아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주었더니 나누었더니 그걸 통해 정말 말할 수 없고 놀라운 그 기적이 이루어진 것입니다.
여러분, 이 아이는요, 평생 살아가면서 이 일이 그 삶의 가장 큰 자랑거리가 될 겁니다. 사람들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말할 때마다 속으로 그 도시락 내 거야. 그러지 않겠습니까? 그것이 바로 삶의 보람이고 기쁨이지 않겠습니까? 여러분, 우리의 삶에 정말 잘한 일은 바로 내 것을 주님께 드려서 이를 통해 주님께서 모든 사람들을 살리는 그 일을 하게 하는 것. 그래서 우리 사복음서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바울 사도가 그를 찾아온 성도들에게 말합니다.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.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시는 거죠. 그리고 아마 예수님이 이 아이에게 그러지 않으셨을까요? 얘야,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단다. 여러분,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하는 가장 큰 비결입니다. 참 감사한 것은 우리 밀알심장재단 우리 이 목사님 오랫동안 정말 야, 옆으로 한도 한 번도 팔지 않고 지금까지 이 일을 해오고 있는데, 아마 이 목사님이 가지고 있는 그 기쁨, 그 보람, 아, 제가 정말 부럽습니다. 책을 읽어보니까 그 뭐 순간순간마다 정말 하나님의 그 기적 같은 일들 얼마나 많이 경험하는지. 여러분, 왜 그런 기적을 경험할 수 있겠습니까? 주었기 때문이죠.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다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그 비결을 아시니 그 일을 해오고 있는 것입니다. 우리 나 목사님과 또 이 목사님도 사실 이 작은 교회 서울에서 이렇게 내려오시는데 케이티엑스 타고 오셨거든요. 어휴, 차비만 해도 어디예요? <laughs> 근데 이 일을 기쁨으로 감당하시면서 이렇게 오십니다. 왜요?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는 것을 아시고 하나님이 이분들에게 주신 재능이 하나님께 영광 돌려지는 기쁨을 가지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. 우리 모든 성도들도 우리 이런 소망을 가집시다. 여러분, 우리 소토교회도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습니다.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주님의 복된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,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셨습니다. 이 말씀 우리가 잘 새기며 이 말씀대로 살아보겠습니다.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용기 주시고 이를 감당할 수 있게 인도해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